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영하 십 도씨의 얼음이 영 도까지 가야 돼요. 그쵸? 그래서 큐 원이라고 쓸게요. 그러니까 이 점 일 킬로줄 per 킬로그램 켈빈의 비열이고요. 그리고 이게 지금 삼 킬로그램입니다. 그리고 십 켈빈 높아지는 거죠. 자, 그렇게 계산하시면 되고, 큐 투, 두 번째는 뭐냐면 얼음이 영 도씨 얼음에서 영 도씨 물로 이제 녹아야 되는 거예요. 어, 그거는 지금 삼삼삼이라고 나와 있죠. 삼삼삼 킬로줄 per 킬로그램 곱하기 삼 킬로그램인 겁니다. 자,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이제 물이 영 도씨의 물에서 백 도씨까지 올라가야 돼요. 그쵸? 어, 사 점 일팔육, 이건 물이니까요. 킬로줄 per 킬로그램 켈빈 물의 비열 써주시고 삼 킬로그램 곱하기 백 도씨 백 켈빈 상승을 해야 됩니다. 자, 그리고 네 번째는 뭐냐면은 기체로 되어야 돼요. 그쵸? 전부 다 증기로 된다 그랬으니까, 어, 증기의 잠열 넣어주시면은 이이오삼 킬로줄 per 킬로그램 곱하기 삼 킬로그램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건 이제 백 도씨 증기가 된 거고요. 이십 도 더 올라가야 됩니다. 그쵸? 그래서, 어, 다섯 번째로는 일 점 팔팔 킬로줄 per 킬로그램 켈빈 요거요. 그리고 삼 킬로그램이고 이십 켈빈 상승했다. 자, 이 다섯 개를 다 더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걸 다 더한 시그마 Q는 제가 계산을 해봤더니요, 구일팔구 점 육 킬로줄 이렇게 나옵니다. 자, 메가줄로 환산을 해라 그랬으니까 메가줄로 환산을 해주시면은 구 점 일구 메가줄이다, 이 정도로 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